대구의 1종 주거지역에 50년 만에 종상향이 허용됩니다. 개발 규모에 따라 층수 제한도 없어지고 용도 제한도 완화됩니다. 개발에서 소외됐던 대규모 주택지에 대한 제약이 풀리면서 주택가 개발이 활발해질 전망입니다. 보도에 조재한 기자입니다.
대구의 1종 일반 주거지역은 대규모 단독주택지와 일반지역, 계획적 개발지역 3개로 구분됩니다. 이 가운데 종상향을 엄격하게 제한해 관리해온 대규모 단독주택지는 범어지구와 수성지구, 대명송현지구 3곳으로 면적이 6.1제곱킬로미터에 이릅니다. 앞으로 이 세 곳 모두 1종 일반 지역과 마찬가지로 어떻게 개발하느냐에 따라 종상향이 가능해집니다. 1970년대 초 토지구획 정리사업으로 지정된 뒤 50년 만입니다. 노후 건축물이 50%를 차지하는 데다 갈수록 심화되는 주차와 안전, 난개발 등을 개선하기 위해서라는 게 대구시의 설명입니다.
지구단위 계획 수립 시 종상향을 허용하고자 합니다. 이와 함께 종상향 단계별 기준을 세부적으로 정비하여 개발 사업자에게는 단계별 종상향에 대한 예측 가능성을 높여주고
종상향 최소 규모인 10,000제곱미터 이상은 12층 이하의 2종 주거지역, 2만 제곱미터 이상은 높이 제한이 없고 최대 용적률 250%의 2종, 3만 제곱미터 이상은 높이 제한이 없고 용적률도 280%까지 가능한 3종 주거지역으로 상향 조정할 수 있습니다. 개발에 따른 공공이익 환수를 위해 사유지의 10에서 20%를 내놓아야 하고 2만 제곱미터 이상일 경우 5에서 10% 이상은 공원과 주차장을 설치해야 합니다. 만 제곱미터에 미치지 않는 곳은 지구 단위 계획을 통해 7층까지 건축이 가능합니다.
주민들이 거주하고 싶은 주택을 스스로 선택하고 계획해서 제안하는 유연한 도시계획의 적용이 표준적인 모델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구시는 대규모 단독주택지 제약을 대폭 완화한 지구단위 수립 지침 개정을 내년 상반기 안으로 끝내고 시행에 들어간다는 방침입니다.
시간의 제한에 따라 30년 이상 시설 확보를 위해 최소 개발 사업지 면적으로 높이 제한이 없는.
MBC 뉴스 조재한입니다.